그룹 세븐틴의 멤버 정한이 13명의 멤버들 중 첫 번째로 군복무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정한은 세븐틴 멤버들 중 연장자에 속하는 멤버입니다. 오늘 입대하는 정한을 시작으로 세븐틴은 본격적인 군백기에 돌입하게 됩니다. 정한 외에 맏형 라인인 95년생 에스쿱스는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병역 판정검사에서 5급을 받아 군 면제 판정을 받았고, 조슈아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병역 의무가 없죠. 정한은 입대 하루 전날인 25일 위버스를 통해 "언제나 많은 사랑 보내주시는 캐럿에게 감사한 마음 잃지 않고 당분간은 저도 캐럿들과 함께 멤버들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겠다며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잘 지내고 있을 거니까 다들 걱정하지 말고 캐럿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시 또 보자. 잘 다녀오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요. 2년 뒤에 건강해져서 만나요. 나도 진짜 진짜 좀 안 아프고 싶다. 진짜 진짜 안 아프려고 열심히 살아볼게요.
오늘 훈련소에 입소하는 정한은 기초 군사 훈련을 받은 뒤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할 예정입니다. 앞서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정한의 군 대체 복무에 대해 복무 시작일 및 훈련소 입소 당일 별도의 공식 행사는 없으며 대체 복무 근무지 방문은 삼가시길 당부드린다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세븐틴은 다음 달 14일 미니 앨범 12집 Spill the Feels로 컴백합니다. 멤버 정한이 군 복무를 시작해 음반 활동과 월드투어 일정에 함께할 수 없게 됐지만 앞서 소속사 측에서 공지했던 것처럼 정한은 사전에 준비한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계속 팬들을 찾을 예정입니다.